주님, 이 시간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도 사순절 기도회로 멀리 교회를 다녀왔습니다. 좀 육체적으로 힘이 많이 듭니다. 그런데 그 힘듦보다 아침에 실시간을 통해서 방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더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은사자님께서 자녀의 문제로 29년 동안 누워만 있는 그 자녀를 위해서 화음 카드를 선포해달라고 요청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너무나 마음 아픈 이야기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틈 있는 대로 화음 카드를 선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주님, 예수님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참 복잡하고 마음도 아프고 그런 하루였습니다. 오늘 말씀에서도 히브리서 말씀에 그렇게 말씀을 배우고 듣고 오기는 했는데 참 정리하기가 힘든 그런 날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또 우리에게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인 줄로 믿고 의지합니다. 주님, 지금 잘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최선의 길인 줄로 믿고 의지합니다. 주님께서 좋은 길로 유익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주님, 나중에라도 이 문제들을 꼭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그래서 온전히 말씀을 붙들고 나갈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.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